Hello, S O S T V 에듀넷 friends. Good to see you again. 이제 우리는 이 알파벳 연습 중 마지막에서 두 번째인 Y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연습해 볼 차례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Are you ready? 이 Y는 이라는 소리 뒤에 살짝 야가 합쳐져 있어서 빨리 야 라는 소리가 나요. 그럼 우리 이 Y가 내는 소리인 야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살펴봐요. 야, 야, yes, yes, yes. 네, 이 말은 우리가 정말 너무나 많이 쓰는 말이죠. 그렇죠? Yes? 네, 그래요. 맞아요. 들의 뜻이에요. 우리 Jesus께서 귀신 들린 딸이 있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간청에 짐짓 그 여인의 믿음을 시험하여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먹임이 어, 옳지 아니하도다 라고 그 헬라인을 이스라엘 민족에게 비교하여 개들이라고 하셨는데도 그 여인은 개들도 아이들이 먹던 부스러기를 먹는다고 끝까지 믿음을 버리지 않음에 예수께서는 그 이방 여인의 믿음을 크게 칭찬하셨지요. 그때 마가복음 칠 장에 나오는 말인데요. And she answered and said unto him, yes 할 때, yes Lord 할 때 네 라고 그 여인이 대답한 말이 나오죠. Yes. 그 다음 yeah, yeah, yellow, yellow, yellow. 노란색이죠. 밝은 색깔의 노란색. 자동차, 꽃, flower, yellow flower, yellow car, yellow fish, yellow grain 등 노란색의 아름다운 것들이 많이 있네요. 시편 육십팔 편에 너희가 양우리에 누울 때에는 그 날개를 은으로 입히고 그 깃을 황금으로 입힌 비둘기 같도다 라고 노래했는데 거기에서 and her feathers with yellow gold 라고 yellow 란 말이 쓰이고 있죠. Yellow. 그 다음 yeah, yeah, young, young, young. 네, 젊은 어린이라는 뜻이죠. 여러분들은 young children, young girl, young boy, young person 일 거예요. 또 Jesus께서 제자들과 함께 나인성으로 들어가실 때 한 mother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son이 죽어서 관을 메고 나오는 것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관에 손을 대시고 청년아, young man 일어나라 하시니 죽었던 young man이 일어나 앉아 말을 했어요. 참으로 놀라운 일이죠. 그때 he said, young man, I say unto thee, arise 라고 누가복음 칠 장에 나와 있죠.
또 많은 사람들이 어린 아이들을 young children을 Jesus께로 데리고 왔어요. 제자들은 그 사람들을 꾸짖었지만 우리 사랑의 Jesus께서는 이런 young children, 아이들도 너무나 사랑해 주셨지요. Young. 그 다음 yard, yard, yard. 네, yard는 마당이나 뜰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중에 시골에 사는 친구들은 아마 이 yard에서 놀기도 할 거예요. 선생님은 때때로 저 하늘나라의 yard는 얼마나 아름다울까 생각을 해요. 그곳에는 부드러운 잔디, soft grass가 끝없이 깔려 있을 테고요. 여러 가지의 아름다운 꽃들, many beautiful flowers들이 피어서 향기를 내뿜을 것이며 birds, 새들은 공중에서 air에서 노래하고 또 Jesus와 함께 걸을 수 있을 테니 정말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모두 사랑하는 예수님과 엄마, 아빠, 친구들과 우리 모두 모두 영원히 살았으면 참 좋겠어요. Yard. 그 다음 예, 예, yarn, yarn, yarn. 이 yarn은 어, 천을 짜기 위한 실을 말하는 거예요. 실이나 털실로 우리의 옷, 이불, 양말, 목도리, 식탁보 등등 많은 것들을 만들지요. 어, 너무나 예쁜 여러 가지 색깔들의 yarn이 있, 있어요. 만져보고 싶네요. 바이블에 보면 King Solomon이 아주 부유해져서 많은 재산을 더하게 되었고 또 말들과 또 yarn은 yarn인데요. 리넨이라는 마 종류의 털실인 linen yarn을 값을 주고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사오는 것을 기록해 놨는데요. 그림에 보니까 linen yard로 된 식탁보가 보이네요. 자, 열왕기상 십 장에 보면 그게 있어요. The king's merchants received the linen yarn at a price 라는 말이 나오죠. Yarn. 그 다음에 예, 예, yacht, yacht, yacht. Yacht는 그림에서 보듯이 배인데요. Ship 하면 보통 회사에서 소유한 배이거나 또는 군함 등 많은 짐과 사람을 태울 수 있는 큰 것들을 ship이라고 해요. 그런데 이 yacht는 주로 개인이 가지고 있는 배인데 화려하고 또 개인들이 즐기기 위해서 소유할 경우에 yacht라고 한대요. 여러분 한번 타보고 싶지 않으세요? Yacht. 그 다음 yell, yell, yell. Yell은 소리 지르다, 고함치다, 외치다 라는 뜻이 있어요. 그림에 보니까 확성기를 들고 yell 하기도 하고요. 꼬마 young child가 소, cow애가 yell 하고 또 lion, 사자가 yell 하고 있네요.
성경에서는 예레미야 Jeremiah 오십일 장에 어, They shall roar together like lions. They shall yell as lions whelps 라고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렁거리며 라고 돼 있어요. 이것은 이스라엘을 침략한 바벨론을 향한 여호와 하나님의 보복을 나타내는 말씀이에요. 그렇게 젊은 사자, young lion 같이 소리지르며 yell 나오겠지만 나 여호와가 너희 바벨론 나라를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하셨는데 이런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대로 실제로 그 화려하던 바벨론은 메데파사 나라에게 멸망당한 채 오랫동안 흔적도 없이 잊혀져 있었어요. 그렇게 이천여 년 동안이나 잠들어 있던 도시는 십구 세기 말에서야 발굴되어 여러 유적들이 발견되었고 그들이 사용하던 문자가 해독되어서 그 시대를 알 수 있게 되었는데 모든 것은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인 바이블과 일치되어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의 위대함을 알게 되었어요. 지금 보이는 동영상은 독일 베를린에 있는 박물관에 옛 모습을 복원해 놓은 것인데요. 그 웅장하고 화려한 이슈타 게이트 문은 이 바벨론 나라로 들어가는 성문이었다고 하는데 다니엘 칠 장에 나오는 어, 짐승 중에서 첫 번째인 사자의 나라가 바로 이 바벨론을 가리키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놀라웠게도 이 발굴된 유적들의 벽면에는 수많은 사자들의 모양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한치의 거짓도 없이 정확한 말씀이요. 따라서 이 모든 것의 끝이 돌나라, 즉 예수님의 오심으로 영원히 지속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사모해야 되겠지요. Yell. 그 다음 야, yawn, yawn, yawn. 그림에서 보듯이 아 졸려 하고 하품하는 거예요. Yawn, 하품하다. 강아지들도 졸려서 하품하고 스누피와 루시도 하품하네요. 사실 하품은 우리가 꼭 졸릴 때만 하는 것은 아니고 우리 몸에 산소, 옥시전이 더 필요하다고 하는 신호라고 합니다. 그래서 mouth를 크고 깊게 벌려서 호흡을 크게 함으로써 한꺼번에 많은 양의 옥시전을 받아들이기 위함이라고 하네요. Yawn. 그 다음 야, 야, yoke, yoke, yoke. 이 yoke는 짐을 끌도록 말이나 horse나 소, cow의 목에 얹는 나무 막대기를 멍에라고 하는데요. 그런데 우리는 때때로 이 yoke라는 말을 쉽게 벗어나기 힘든 어, 속박이나 억압 같은 의미로 쓰이기도 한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에서 예수께서는 Take my yoke upon you and learn of me 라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여기 위에 성경 말씀에서 나오는 멍에는 당시 팔레스타인의 멍에는 혼자 매는 것이 아니라 항상 짝, pair를 이루어서 두 노역자가 함께 메었다고 해요. 따라서 위에 예수님께서 하신 나의 멍에를 매라 라는 말씀은 예수께서 주신 멍에를 맨다는 것, 즉 예수님과 함께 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그럼 더 쉽겠지요? Yoke. 그 다음 yeah, yeah, yesterday, yesterday, yesterday. 네, 어제라는 뜻이에요. 언제든지 어제가 있겠죠? 시편 구십 편에 보면은 For a thousand years in thy sight are but as yesterday when it is past 라고 돼 있어요. Yesterday. 천년이 바로 어제 같다고 했어요. 또 히브리서 십삼 장에서도 사도 바울께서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Jesus Christ is the same yesterday and today and forever 라고 했죠. 어제 yesterday나 오늘 today나 영원히 forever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우리 Jesus Christ를 우리도 변함없이 사랑하도록 해요. Yesterday. 자, 그럼 오늘 우리 연습했던 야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다시 한번 연습해 보는데 그림을 보면서 큰 소리로 두 번씩 해보도록 하는 거예요. Yeah, yeah, yesterday, yesterday. Yeah, yeah, yoke, yoke. Yeah, yeah, yawn, yawn. Yeah, yeah, yell, yell. Yeah, yeah, yacht, yacht. Yeah, yeah, yarn, yarn. Yeah, yeah, yard, yard. Yeah, yeah, young, young. Yeah, yeah, yellow, yellow. Yeah, yeah, yes, yes. 자, 오늘 Y로 시작되는 발음인 yeah로 시작되는 단어들을 연습해 봤는데요. 그럼 이제 우리 다음 시간에는 우리 지금껏 어, 연습했던 알파벳의 마지막 글자인 Z 혹은 Z로 시작되는 어, 단어들을 연습해 보는 시간이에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 bye.